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오늘 바로 이야기 시작할 거니까 뒤로 가기 누르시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예전에 제가 일본 살 때 겪었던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예전에 제가 일본 살 때 일본 현지인 친구가 소개를 해줘서 한 노래방에서 일을 하게 된 경험이 있는데 이 노래방에서 있었던 일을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이 노래방에 야간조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야간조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나라 노래방도 마찬가지지만 주간부터 저녁 먹고 난 저녁 때까지가 사람이 한참 많지 완전 심야 시간 되면은 손님 잘 없어요. 그래서 가끔 오는 손님 접객하고 청소하고 요 정도가 업무의 전부라고 보면 되는데, 희한한 건 야간에 알바 직원을 3명이나 쓰는 거예요. 저까지 포함해가지고. 사실 제 생각에는 2명이서 해도 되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었는데 3명을 쓰더라고요. 물론 주간에는 직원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도 그럴 게 1층부터 4층까지 전부 노래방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야간에 하는 일은 직원 한 명은 프론트에서 손님 접객하고 1층 담당해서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은 2층을 담당해서 청소하고 나머지 손님 요구사항이라든지 음식 나른다든지 그런 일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남은 직원 한 명은 4층을 담당해서 청소를 하게 되는데, 3층을 청소할 때는 무조건 2명이서 같이 가서 청소하는 룰이 있었어요. 뭔가 업무 규칙 같은 거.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이런 규칙에 대해서 딱히 위화감이라든지 의문을 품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실 일이 되게 편했거든요. 다른 직원들도 막 쫓기면서 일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우리가 일하면서 얘기할 시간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그렇게 거기서 한동안 재밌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노래방을 소개해주던 친구를 한번 만나게 된 일이 있었어요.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얘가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야, 요즘 알바는 어때? 하고 물어보길래 재밌어. 알바도 편하고 사람들도 굉장히 야사시하고 친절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얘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 별일 없지? 하고 되묻는데 말끝을 흐리면서 이렇게 얘가 고개를 까딱까딱 하는 게 말해야 될 걸 아끼는 느낌? 뭔가 되게 의미심장하다는 느낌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드는 거예요. 그때는 잘 몰랐는데. 이제 그런데 이 친구가 저한테 그 노래방을 어떻게 소개를 시켜줬느냐. 사실 그 친구가 예전에 오랫동안 그 노래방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던 친구였어요. 물론 그때는 직장을 다니고 있었지만요. 아무튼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얼마간 일을 잘 하다가 어느 날 하루였어요. 이제 노래방에 출근을 했는데 사장님한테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 다른 직원 편으로 해서. 원래 3명이 출근해야 되는데 이 직원 중에 한 명이 평소에 오토바이 타고 출퇴근을 했었거든요. 얘가 오다가 크게 넘어지는 바람에 잠깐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아서 못 출근한대요. 그러면서 사장님께서 아, 미안한데 오늘은 내가 대신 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 그런데 2명이서 근무 가능하겠지? 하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실 굳이 3명이서 할 일은 아니거든요. 2명이서 해도 충분한 일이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야 뭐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조금 더 하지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 사장님한테 연락받았던 일본 친구 있잖아요. 얘가 엄청 곤혹스러워하는 표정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괜찮아 내가 조금 더 일할게 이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막 이러면서 표정이 안 좋더라고. 아무튼 그날은 이제 둘이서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 일본 노래방 같은 경우는 한국이랑 좀 다르게 밤에 프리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밤 시간에 손님들이 막 뭐라 그래야 되지? 무제한으로 노래 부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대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노래방 같은 경우는 1층부터 4층까지 있잖아요. 이 경비를 좀 절감하기 위해서 프리타임 동안에는 1층하고 2층만 열어두고 운영을 해요. 3, 4층은 닫아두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 이 프리타임 시간이 되면은 3, 4층을 청소를 하게 됩니다. 이날은 아무래도 그 일본인 직원이 현지인이고 저보다 일본어도 훨씬 더 당연히 원어민이니까 유창할 거 아니에요. 손님 접객에도 유리하고 하여 걔를 1층 카운터를 보게 하고 저 혼자서 3, 4층을 청소하러 갔습니다. 제가 프론트에서 나 청소 좀 하고 올게 하고 3, 4층으로 올라가려고 하니까 얘가 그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야, 3층은 안 해도 돼. 원래 평소에 2명이 사니까. 아니야 괜찮아. 그냥 내가 3, 4층 다 해버릴게. 이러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늘 으레 그랬듯 4층을 먼저 청소하고 이제 3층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그 친구한테 휴대폰으로 전화가 다시 걸려왔어요. 야, 3층 청소 안 해도 돼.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길래 내가 아, 진짜 괜찮아. 너 편하게 있어도 돼. 나 그냥 내가 시간 남아서 하는 거니까 내가 3층 청소하고 내려갈게. 하고 3층으로 향했죠. 3층으로 내려온 뒤에 복도부터 이제 청소를 해나가려고 하는데 3층 엘리베이터에서 보면 가장 안쪽에 있는 방에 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룸에. 원래 우리 노래방 같은 경우에는 손님을 넣지 않으면 방에 불도 안 들어오는 그런 시스템인데 맨 안쪽 방에 불이 들어와 있으니까 뭐지? 왜 불이 들어와 있지? 딱 그 정도 생각이었어요. 이제 그러면서 복도 청소하다가 다른 방을 청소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서 쾅 하고 그 룸 문이 닫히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뭐야? 사람 있나? 이러고 나와서 보니까 아까 그 불 켜져 있던 룸에 문이 닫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야, 사람이 있는 거야 뭐야? 이러면서 딱 가보니까 문 안쪽에서 그 반주 소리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뭐야, 왜 불도 켜져 있고 스스로 노래가 나와? 하면서 막 취소 버튼을 눌렀는데 노래가 취소도 안 돼요. 뭐지? 이러면서 초기화 버튼을 막 눌렀는데도 노래가 안 멈추는 거야. 이때부터 좀 당황하기 시작해가지고 빨리 카운터 가서 말해야겠다 하면서 그 방을 나오려고 딱 몸을 돌렸는데 노래방이 룸 전체가 거울처럼 된 그런 디자인의 룸이었거든요. 딱 제가 뒤를 돌자마자 이 앞쪽 거울에 어떤 여자로 보이는 사람 몸이 떠 있는 게 보인 거예요. 그거 보고 나서 너무 놀래가지고 막 달려가지고 카운터로 갔어요. 이제 내려오고 나서 카운터에 있던 그 일본인 직원한테 방금 전에 3층에서 있었던 일을 막 주절주절 설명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약간 말을 함구하는 느낌? 아끼는 느낌으로다가 마저 청소하지 말고 그냥 3층 방치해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청소를 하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거기서 제가 겪은 현상과 본 게 있으니까 야, 그 소리가 들렸다니까, 뭐가 보였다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얘가 아, 그랬어? 아, 그래? 이러면서 본인도 되게 쫀 것 같은 표정인 거야. 그래서 얘가 더는 얘기하고 싶어 하는 것 같지 않고 표정도 굉장히 굳어있기 때문에 그냥 더 캐묻지 않았어요. 3층에 올라가지 않고 그냥 알바 끝날 때까지 1, 2층에 머물다가 이제 퇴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알바 소개해줬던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야, 나 오늘 알바하다가 이상한 거 봤잖아. 여기 노래방에 귀신 있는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주절주절 했더니 얘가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뭐라고 했냐면 어? 그거 아직도 그래?
이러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오늘 자기 퇴근하고 술 한잔 하자는 겁니다. 만나재요. 하여 얘가 퇴근하고 나서 둘이 만났는데 이제부터는 맥주 한잔 하면서 얘한테 들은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이 친구가 노래방에서 일하던 당시에 매주 목요일인가 금요일마다 찾아오는 어느 20대 커플 단골 손님이 있었대요. 노래 부르는 거 엄청 좋아하고 노래도 둘 다 엄청 잘 불렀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던 어느 날이었는데 제가 일을 시작한 지 1년도 훨씬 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날은 이 커플 중에 남자 없이 여자 홀로 노래방에 방문을 하더래요. 그래서 친구가 일행분은 나중에 오시는 거죠? 라고 물어보니까 여자가 아니요, 오늘은 혼자예요 하고 대답하고 룸으로 들어가더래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아유, 저 여자 차였나 보네 라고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그렇게 한참 다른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덧 이 여자가 들어간 방이 이제 종료 시간이 다가와서 서비스 종료 알림을 보냈대요. 하지만 그 여자가 받지를 않더래요. 서비스 종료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여자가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얘가 그 방에 가본 거야. 3층 그 방에 간 거죠. 그랬더니 문을 열자마자 친구 눈에 보였던 풍경은 여자가 노래방 룸 안쪽에 있는 그 테이블 위에 올라가서 위에 조명에다가 끈 묶고 목 매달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노래방 반주는 계속 나오고 있었고요. 상상을 해보세요. 얘가 완전히 패닉이 와가지고 뭐 어찌할 도리 없이 그냥 굳어 있었대요, 잠깐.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노래방 안이 거울식 디자인의 룸이었단 말이에요. 얘가 벙찐 채로 서 있다가 거울에 마주 보이는 그 여자의 얼굴이랑 마주쳤대요. 희미하게 여자가 눈을 뜨고 있더래. 얘는 이 기억을 웬만해선 떠올리고 싶지 않다고 했고 사장님께서도 외부에다가 이 이야기 절대 하지 말아라, 함구해라 이렇게 신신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건이 있고 나서 한 3, 4일 정도 가게를 휴업을 했는데 이 휴업이 끝나고 다시 영업을 재개하는 날이었는데 원래 여기 노래방 청소 시스템이, 업무 시스템이 뭐 1층 1명, 2층 1명, 3층 1명, 4층 1명 이렇게 한 명씩 투입이 되는 시스템이었대요. 그런데 아무래도 그런 사건이 있고 나니까 애들이 3층을 올라가서 청소하는 걸 꺼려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뭐 3층에서 뭘 헛것을 봤다, 무슨 소리를 들었다 이런 애들이 속출을 하고 또 막 이유 없이 그만두는 애들이 막 나오다 보니까 언젠가부터 사장이 3층은 무조건 둘이 가서 청소를 해라 이런 업무 규칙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듣고 나니까 서운한 거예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에 얘기해주던지 아니면 한번 물어보기라도 하던가. 그래서 그 서운한 점을 친구한테 얘기를 했더니 얘가 하는 말이 뭐였냐면은, 너도 일해봐서 알겠지만 거기 일 되게 편하고 돈은 잘 준다. 이렇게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데가 없다. 근데 만약에 내가 그거 미리 너한테 얘기를 했으면 너 거기 일하려고 했겠어? 이러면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뭔가 서운한데 듣고 보니까 맞는 말. 아무튼 저는 직접 그날 밤 일을 겪고 나니까 더 이상 거기서 이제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심지어 오토바이 타다 다쳤던 그 직원 있잖아요. 좀 많이 다쳐가지고 한동안 또 출근을 못 하겠대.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거기서 버티다가 도저히 그 기억이 지워지지 않아가지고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는 뭐 거기 일하던 직원들이랑 연락하고 지낸 게 아니었기 때문에 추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뭐가 나왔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들은 바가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연 제보 같은 경우는 아래 댓글 고정 링크 보시면 간편 제보 링크부터 뭐 이메일 주소 여러 가지 여러분들 편하신 곳으로 사연 제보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처럼 마치 제가 겪은 것처럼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